방배경찰서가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강화하는 모양새입니다. 지난달 백석상담센터와 업무협약을 체결한 데 이어 이달 초에는 서초구청 백석예대 학생들과 합동순찰에 나서는 등 지역과 함께하는 치안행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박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달 24일 가정폭력 가해자 상담 연계 프로그램 운영을 위해 백석상담센터와 업무 협약을 맺은 방배경찰서. 그동안 가정폭력 피해자에 대한 보호와 지원이 다각적으로 이뤄져 온 반면 가해자 교정치료에는 한계가 있다는 데 공감하고 근본적인 가정폭력 원인을 해결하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
최소 5회기에서 연장해서 한 8회기, 10회기까지 저희가 무료로 상담을 제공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면 이 상담자와 이 폭력, 가정폭력 가해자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매치를 할 수 있는가 그 고민을 저희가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네.
지난 7일에는 지역 구성원이 함께하는 합동 순찰을 벌였습니다. 이달부터 본격적인 구정 운영에 나선 전성수 구청장과 구청 직원, 그리고 백석예대 경찰경호학부 학생과 자율방범대원들이 힘을 더했습니다.
한강에 위험이 될 만한 부분에 대해 시민분들이 계시면 거기서 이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고, 없으셔도 이제 저희 스스로가 더 한 번 더 반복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서초구청하고 저희하고 또 자율방범대, 생활안전협의회 각 유관단체들과 함께 이 피서철이 끝나는 그 시기까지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좀 휴식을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지난 12일에는 새로 부임한 이웅기 서초소방서장과 간담회를 갖고 재난 현장에서의 공동 대응 방안에 대한 업무를 협의하는 등 지역사회와의 협력 움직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치안행정의 지역을 끌어들이며 보다 촘촘한 안전망을 짜고 있는 방배경찰서의 다음 협력 대상은 어느 곳이 될지 주목됩니다. HCN 뉴스 박주현입니다.
서초